할렐루야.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셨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간 함께 <clears throat> 찬송 삼백삼십구 장 찬송하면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백삼십구 장 내 주님 지신 십자가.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네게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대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다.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저 천국 가겠네. 저 수정 같은 길에서 면류관 벗어서 주 예수 앞에 바치며 늘 찬송하겠네. 저 천사 저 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할 때에 저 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할 때에 그 좋은 노래 곡조가 참 아름답도다. 그 면류관도 귀하고 부활도 귀하다. 저 천사 내려 보내사 날 영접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칠 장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clears throat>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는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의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되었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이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나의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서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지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것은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어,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무례함이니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을 좀 이렇게 길게 읽었습니다. 아, 그러나 어, 오늘 중요한 어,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 어, 하나님은 종교적인 외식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 자녀의 중심을 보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 어, 강단을 통해서 요한복음 십오 장 어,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이제 제자들과 같이 길을 가시다가 어, 포도나무를 보시고 어, 이제 포도나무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아, 그리고 너희는 가지다 하고 어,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래서 열매 없는 가지는 어, 그 포도나무, 그 포도나무 밭에 포도나무 그 열매가 그 달리지 아니하는 그 가지는 농부가 제거한단 말입니다. 이것은 무슨 협박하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왜 열매를 맺지 못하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열매 없는 가지는 어, 왜 열매 맺지 못하느냐? 아, 그 이제 그 이 가지가 둥치에 붙어있지 아니하니까 아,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 우리 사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창세기 삼 장 하나님 떠난 문제입니다. 영적으로 죽었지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겁니다. 임마누엘 하지 못하고 어, 하나님 말씀 붙잡고 어, 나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결과 어, 그 죽음 상태로, 그래서 어, 오늘 예수님께서 사람 속에서 나오는 것 말씀했는데 어, 그 출애굽기 이십 장에 또 어, 모세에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람이 부모를 그, 어, 공경하지 않는 것, 어, 그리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도둑질하고 거짓말하고 그리고 어, 강도질하고 어, 이것이 어, 바로 어, 그 죄, 죄다. 죄. 그래서 하나님 떠난 우리 인생의 중하, 중요한 죄인 것을 법으로 정한 겁니다. 근데 그보다 더 큰 죄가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죄가 뭡니까? 하나님 떠난 죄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신데 이 땅을 창조하셨고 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하나님 형상으로 주시고 하나님 말씀 주시고 축복하셨는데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 만물의 영장으로 이 땅을 다스리잖아요. 하나님 주신 그 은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것, 하나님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고 또 어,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고 어, 그러면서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망령되이 그 이름을 에, 망령되이 부르고 어, 그리고 안식일을 어, 기억하여서 어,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데 어, 안식일을 구별하지도 않고 어, 그렇게 살아간 것이 이것이 어, 큰 죄고, 그래서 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열매 맺을 수 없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신 겁니다. 뭘 말씀하셨냐면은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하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고 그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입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열매를 맺을 것이냐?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칠 절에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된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언약 붙잡고 내 이름으로 구하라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그렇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우리 믿음으로 헌신하고 하는 그러한 응답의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구 절에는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래서 하나님 주신 사랑 안에서, 그래서 우리, 우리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그 은혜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거지요. 어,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 보면은 내 계명을 지켜 서로 사랑하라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예수님께서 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목숨을 버리시는 어, 큰 사랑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어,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은 큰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지요. 어, 이것은 예수님이 하실 일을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에, 우리를 향하여, 그 제자들을 향하여 어, 이제 너희는 친구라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 내가 친구를 위해서 어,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와 같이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성도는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죄를 깨닫고 우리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도를 사랑하고 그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중심을 갖고 어, 믿음 가운데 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축복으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가 선교도 헌신으로 어, 선교를 섬기게 되어지고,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것도 우리 목회자나 중직자나 우리 성도들이 이와 같이 헌신으로, 그래서 참 하나님의 소원을 깨닫고 참 성전을 세운 앞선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걸음도 이렇게 참된 헌신으로 성전을 세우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축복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그 마가복음 칠 장을 읽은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서기관들이 그 이렇게 그 제자들의 손 씻지 않는 것, 어, 이러한 그 외적인 그 부분들을 보고 그거 가지고 자기들의 규례를 가지고 그거 가지고 어, 따지고 그거 가지고 어, 그 이렇게 에, 나무라고 어, 이러한 그 전통을 가지고 어, 그 하나님 하나, 하나님 하나님 앞에가 아니라 자기들의 에, 그 교훈과 자기들의 질서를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책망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아, 참 아, 하나님 주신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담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한 알의 씨앗이 땅에 떨어져 어, 그, 예, 주, 그렇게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어, 또 어, 한 알, 한 알 죽지 아니하면은 한 알 그대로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은혜 속에서 어, 참 우리 자신이 그 어, 예수님, 그 예수님 안에서 그래서 열매 맺는 어, 가지로, 어, 열매 맺는 가지로, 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또 서로 사랑하고 어, 그 가운데서 이 믿음의 꿈을 꾸고 응답받는 귀한 축복된 걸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어, 우리 백지교회 현장 우리 성도들이 진정한 사랑으로 서로가 섬기고 그리고 어, 또한 지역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사명 가운데 어, 우리가 또한 기도하면서 어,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 놀라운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멸망 속에서 불러내셔서 하나님 놀라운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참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놀라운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 우리가 우리 죄를 깨닫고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또한 주님을 닮아서 또한 우리 이웃을 향하여서 또한 성도를 향하여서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외적인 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중심을 갖고 우리 마음을 하나님 앞에 참 내려놓고 그리고 우리 중심으로 하나님 사랑하고 믿음 안에 헌신할 수 있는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백지교 현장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지교 현장을 통해서 참 생명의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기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축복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